없으시고, 음, 카구에 없으시고, 그 다음에 아이고, 이거 올리지 마세요. 이거 올리는 거 아니야. 빵 아까워요. 자, 여튼 이리도 없으시고, 그 다음에 독서 없으시고, 로렐레 없으시고, 어, 동이 세 마리 다 갖고 계시네. 어. 예약 신청 됩니다. 메일로 보내놓으세요. 네. 그림자 없으시고, 그 다음에 아우, 아니, 아, 신청하지 말래도 자꾸 신청을 해, 이 양반들이. 어? <laughs> 웃긴 양반들 아니야. 어, 하여튼 빵을 하지마! 빵! 하, 빵, 빵 투척! 하지마! 하지 말라고! 그만 좀 신청해! 빵 먹어라! 빵! 빵 먹으라고, 이 자식아! 빵! 빵! 빵 처먹어라! 떠지는데, 아! 아! 신청할게요! 예약되나요? 대단하다, 대단해. 어, 배아 있으시고, 유리아 있으시고, 부럽다. 음. 노인 없으시고. 자, 가겠습니다. 사십여 뽑이야. 어, 대장정이 될 것 같은데. 음. 자, 갑시다. 갑시다. 아우, 힘들어, 힘들어. 음. 빵조이스트. <laughs> 아, 이분들, 아, 드림이 왜 이리 웃기냐. 빵조이스트. 자, 이번 사십여 빵, 사십여 빵. 자, 사십 헌터 빵입니다. 사십 헌터 빵 뽑입니다. 어, 카고에 뽑기 빈다고? 어, 좀 이분은 좀, 너, 어, 아니, 저분, 이분한테 올 빵이면은 진짜, 어, 친추로도 안 끝날 것 같다, 진짜. 아, 큰일 났다. 음. 자, 갑시다. 자, 갈게요. 자, 삼, 이, 일. 후, 왓! 자, 가자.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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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어? 좋습니다. 음, 좋아. 자, 첫 판부터 어, 어깨를, 어깨 무게를 좀 내려놓고 갈 것인지, 어, 어깨를 더욱더 무겁게 하고 갈 것인지, 그게 정해질 것 같습니다. 자, 삼, 이, 일. 어. 호, 왓! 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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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첫 스타트가 그냥 끝내주는구만. 감사합니다. 아니야, 아니. 아, 근데 또 헌터네? 아이씨. 아, 진짜 헌터 나오잖아. 아. 마우스를 바꿔야 되나? 마우스를 바, 마우스에서 헌터 냄새 나는가? 여튼, 자, 알겠습니다. 어우.
노중복에다 헌터 장인. 아, 짜증나, 씨. 자, 어, 저는 확실히 말씀드렸습니다. 헌터와 빵을 뽑아드린다고. 자, 오성빵 뽑는다고 확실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다음 갈게요. 자, 똥마차입니다. 자, What? 하, 똥마차. 첫 끝발이 끝발인지 모르겠지만 갑시다. What? 아, 갑시다. What? 아. 마우스 커서 마카로니 냄새 난다고? 아이, 불안한데? 아, 그냥 귀여워서 이렇게 해놨는데, 아, 그러지 마십시오. 그런 말씀 하라. 여러분이 말씀하시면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말 조심해. 어? 어 사람이 말을 조심하고 살아야지. 어? 자, 갑시다. What? 아, 좋습니다. 좋았어. 좋습니다. 자, 여기서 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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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자, 갑시다. 자, 삼, 이, 일. What? 자! 또 헌터야, 이씨. 또 헌터야. 아, 미치겠네, 진짜. 아, 뭐, 락 걸어놨습니까? 아, 진짜 아싸네, 진짜. 아, 이거 락 걸린 겁니다, 이거는. 아, 참네, 씨. 아, 짜증나 죽겠네, 씨. 자, 다음 가겠습니다. 오, What? 아! 역시, 음, 황금마차 나와줘야 돼요, 황금마차. 황금마 나와줘야 돼요, 황금마차. 어우. 자, 갑시다. 자, 삼, 이, 일, 오, What? 갑시다! What? 아우, 씨! 헌터잖아요, 또! 아, 짜증나. 아우, 진짜. 아, 진짜 짜증나, 이거. 아니, 말이 안 됩니다, 이건 진짜. 락 걸어놨어, 이거는. 아, 헌터 엑스 헌터, 씨, 짜증나. 아, 갑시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른 거 뜰 거야, 다른 거 뜰 거야. 다른 거 뜰 거야. 자, 삼, 이, 일, What? 아. 자, 자, 삼, 이, 일, What? 아, 씨! 지금 몇이야? 어? 반이 황마야, 지금. 어? 반이 황마야. 반이 황마라고. 어? 반이 황마야, 지금. 어? 이 정도 황마가 출동하면은 그 중에서 노중복이 또 들어있어요, 또. 어? 하... 또 헌터 있을까 겁난다.
자, 삼, 자, 이, 일, 호, What? 자! 야! 말도 안 돼! 말이 안 돼요, 이거는. 아. 아. 아니, 뭐, 락 걸린 거라니까, 이거는. 아.
大地を踏みしめて君は目覚めてゆく。天使の微笑みで連れ出して。
아. 헌터 헌터 오프닝이야? 이 망할 양반아.
僕でも一人じゃないさ。生まれてきたこと
아이, 무슨 방송이 이래.
意味が
아, 이건 개발자의 농간이에요, 이거는. 아, 아, 후원 감사합니다. 후원 감사한데 또 놀리지 마. 그만 좀 놀려요. 어? 그만 좀 놀려.
大地を踏みしめて君は目覚めてゆく。
아.
天使の微笑みで連れ
이래 놀리는 후, 이렇게 놀리서, 놀리면서 후원하시는 분들, 어? 놀리시면서 후원하시는 분들 무슨 느낌이냐면은, 자, 제가 딱 앉아 있습니다. 그러면 후원자분들 오세요. 입 벌려. 이 찐따야, 어? 이 빵소나, 이 쇼콜라야, 어? 쇼콜랜드야, 어? 헌터장이나 이러면서 자꾸 입에다가 뭘 넣어. 어? 먹으라고 해서 넣어. 어? 놀리는 거지 그냥. 입에 자꾸 목이 터지라 넣어, 계속 넣어. 어? 아니 놀리기는 장인이야. 어? 근데 막 먹이 주니까 맛은 있어. 어? 욕은 못해. 어, 그런 격이에요. 어. 자, 마지막 나왔어. 설마! 아, 여기서 뜰 리가 없어. 아, 뜰 리가 없어. 뜰 리가 없어. 뜰 리가 없어. 헌터 아니야. 웃기고 있네. 웃기고 있네. 여기서, 에이, 참. 어? 십한 개 중에서, 어? 어, 아니, 사, 오, 사, 오항마도 말이 안 되는데, 어? 오항마도 말이 안 되는데, 거기서 사헌터야. 그건 더 말이 안 되지. 근데 또 헌터가 나온다고? 웃기지 마십시오. 갑니다. 자, 삼, 이, 에이, 이게 아니야, 아니야. 자, 삼, 이, 일, 호, 와! 자! 괜찮아! 노중복 먹었어. 괜찮아. 노중복 먹었어. 괜찮아. 노중복 먹었어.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노중복 두 개나 먹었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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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괜찮아. 괜찮습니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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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괜찮아. 음.